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시작이 될 때 우리 행전이를 매일 새벽에 새벽기도 나오기 전에 제가 이제 녹화를 하고 업로드 시켜놓고 나오는데요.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게 되니까 자꾸 깜빡깜빡 잊어버립니다. 오늘도 잊어버릴 뻔했는데 특별히 우리 WMTC 오늘 총무 목사님 모시고 우리 행전이 인사드립니다. 우리 조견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뵙게 돼서 감사드리고 우리 선교회가 2025년도 1월 달부터 임원의 결정으로 우리 조견 선교사님을 WMTC 총무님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얼마나 또 기도의 사람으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우리 선교사님의 이 모든 이 범사가요, 우리 본부에도 힘이 되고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39장 2절 3절 우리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우리 WMTC 연합 선교회가 너무 필요한 시간표에 우리 조경훈 선교사님을 주님이 보내주셔서 총무 일을 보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시간표고요, 하나님의 또 응답이고 또 앞으로 행하실 주님의 일이 엄청 크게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목회와 WMTC 연합 선교회 또 WMTC 선교사 훈련학교 뭐 우리 여러 가지 이제 선교 현장까지 이렇게 뛰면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아무리 행전이 가족 여러분들은 제 나이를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몸이 말하는 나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시고 이번에는 또 총무를 하나님이 세워서 또 저를 돕도록, 우리 선교회를 돕도록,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섬기시도록 우리 조견 선교사님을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목사님하고 이렇게 이제 1월 달부터 우리가 임원에서 결정을 하고 2월 달부터 본격 사역을 하시게 됐는데 WMTC 연합 선교회 지금 선교사님들이 매주마다 오시잖아요.
네.
또 선교사님들을 섬기고 또 이렇게 아주 봉사하실 일들, 여러 가지 가이드하실 일들, 또 본부를 섬기시는 일에 목사님은 몸에 딱 이렇게 아직까지 얼마 되지도 않으셨는데 섬기시는 게 몸에 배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 은혜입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본부를 섬기시는 사역을 하시니까 좀 어땠어요? 느낌이?
예, 처음에는 약간 제가 이제 처음 하는 일이라 약간 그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있었고, 그렇지만 이제 제가 부족하고 연약하니까 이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하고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달라고 성령 인도를 받으니까 이제는 그냥 주님이 원하시는 것만 하면 되겠다.
네네네.
그래서 그냥 마음도 편안하고 또 이렇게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WMTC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본인이 어떤 걸 특별히 뭐 기대하시는 부분이나 기도의 제목이 있으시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예, 제가 이렇게 총무로 이제 부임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행정적인 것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에 참 이렇게 재정 이사님이나 이런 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지난 우리 김의경 우리 대표 회장님께서 참 많이 힘드셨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음, 음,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큰 사역을 하셨는지 참 그게 의아해하면서도 이거는 도저히 이거는 할 수 없는 일인데 주님께서 주님 인도 받고 성령 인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WMTC가 큰 사역을 감당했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면서 너무 감사가 됐고요.
음, 아멘. 음, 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15년 동안 김의경 우리 대표 회장님께서 이렇게 일궈 놓으셨는데 그 바탕 위에 제가 이제 잘 해서 전 세계 어느 선교회에 비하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그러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교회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그런 기도 제목 가지시고 지금 우리 WMTC는 주님이 시작하셨고 주님이 너무 잘 진행해 주셨고요.
네. 네.
앞으로도 주님이 잘 하실 거니까 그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인도받으면 뭐 완벽하게 주님이 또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조경훈 목사님은 대학에서요 호텔 경영학과 출신이시거든요. 섬기는 뭡니까 봉사하시는 거라든지 케어하시는 문제, 국제적인 매너로 뭐 높은 분들 다 이렇게 섬겨보시기 때문에 최고 높은 분들이 선교사님들 아니겠어요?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참 잘하실 것 같고, 예, 또 이 경영학 공부도 하셨잖아요.
<laughs>
경제학과.
네.
예, 모든 게 주님의 나라를 섬기는 일에 도움이 되는 그런 공부도 하셨습니다. 아랍어 잘하시고요. 영어에 또 능통하시고, 제가 우리 선교사님을 언제 참 더 귀하게, 늘 참 귀한 분이지만 언제 더 귀하게 이렇게 참 마음으로 감동이 됐냐면은 터키로 들어가시게 될 때 여름이었거든요. 뒷산에 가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온몸이 모기한테 물리고 낮에는 도서관 들어가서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이렇게 노력하시는 그런 모습들, 굉장히 의지가 강한 분이다. 한번 목표를 세워놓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관철시켜 나가는 그 의지력이 참 하나님이 특별히 붙드시는 그런 아주 특별한 그 저력을 받고 참 균형 있는 지성인으로서 복음 엘리트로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섬기시는 일에, 야, 이때에 우리 WMTC 연합 선교 미전도 종족 전문기관인 우리 선교회 총무님을 하나님 그렇게 훈련하시겠구나. <laughs> 너무 우리 하나님 멋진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감사 박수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선교사님 오늘 여기 본문 보니까 우리 선교도 꼭 이렇게 하나님께서 더 큰, 지금까지도 영광 받으셨잖아요.
네. 네.
더 큰 영광을 받으실 확신이 있거든요.
네.
올해는 큰 영광이라는 키워드니까 또 궁금하고 또 그렇게 행하실 주님이 또 기대가 되죠.
네. 네.
2절 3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예, 우리 총무 목사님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섬기실 때 우리 또 각 나라 각국의 현장에서 또 우리 학교 아니고 또 우리 본부 섬기시는 주님의 선교를 섬기시는 일에 우리 총무 목사님을 통해 갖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더 우리가 목사님을 통해서 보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행진이 가족 여러분, 이번 주에도요 임마누엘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도 형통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은 우리 화요일은 우리 WMT에서 3주차 강의가 시작되고요. 수요일은 스리랑카 졸업식 그리고 목회자 연장 교육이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면서 또 주님의 선교를 훌륭하게 잘 섬기는 한 주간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한번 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화이팅!
화이팅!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자매인들만 고백하십시다. 주님, 주님. 형제님들 겸손하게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다같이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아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나의 다시 한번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